네, 안녕하십니까. 제 시청자 여러분. 이제, 며칠 전에 이제 시청자가 2만 명을 넘었습니다. 이제 2만 몇백 몇십 명 정도 됩니다. 오늘로. 이번에 올릴 영상은 소제목이 EXX 전 대통령과 박 XX 전 대통령에 대한 개인적 평가라는 제목으로 한번 글을 써보았습니다. 저는 뭐 매일 글을 쓰는 것은 아니고 이제 영감이 떠오를 때만 글을 쓰거든요. 그리고 뭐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뭐 정치적인 거나 종교적인 거 이런 거는 예민한 부분이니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하는 것일 뿐이지 이걸로 뭐 그런 저랑 반대적인 입장에 있는 사람들과 싸우겠다 이런 생각은 아니거든요. 그냥 재밌게 한번 들어봐 주세요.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거니까 어디까지 한번 읊어볼게요. EXX 대통령은 자기 치세 때 너무 무리하게 업적을 남기려고 사업을 크게 벌이고 또 자기의 이득을 위해 국민 혈세로 투자해서는 안 되는 회사들에 투자를 하고 하여서 이제 자신의 배를 불렸기에 감옥에 간 것이고, 이제 박 XX 전 대통령은 이제 정치 경력 18년이란 세월이 무색하게 비선실세 최XX에게 놀아나고 꼭두각시 노릇하는 무능함을 보였기에 감옥에 가게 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위정자가 무능한 것 또한 이제 죄이거든요. 그렇기에 이제 박 XX 전 대통령은 감옥에 가게 되었으리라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이제 박 XX 전 대통령은 이제 정권이 바뀌거나 하면 풀어줘야 하지만은 이 XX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부당하게 취한 재산을 국고로 몰수하고 콩밥을 더 먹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XX 전 대통령은 정도가 지나치기 때문에 전 대통령으로서의 예우도 박탈하여야 한다고 저는 갠생합니다. 예, 여기까지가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예. 저랑 생각이 같으신 분들은 그냥 보시면 되고 즐겁게 <laughs> 감상하시면 되고, 저랑 생각이 다르신 분들 그냥 다른 채널 보세요. 예. 예, 저는 뭐 강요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이걸로 뭐 떼돈 벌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저는 취미생활이거든요. 어디까지나. 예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